자, 반갑습니다. 벌써 이번 주도 반이 지나고 어, 목요일부터 주, 주말이라며요 이제. <laughs> 어? 수험생 여러분 이제 두 달만 지나면 막 주말을 만끽하십시오. 어. 또 아닌 친구들도 있겠지만 일단 두 달을 열심히 한번 가봅시다. 자, 새로 저기 유닛 오십, 오십육부터 나갈 거니까 새로 자료 받으시고, 예. 자, 유닛 오십육부터 시작할게요.
Affable.
상냥한, 붙임성 있는.
Cache.
은닉처, 숨기다, 은닉처에 저장하다.
Encapsulate.
캡슐로 싸다, 요약하다.
Inter.
묻다, 매장하다.
Fiery.
불같은, 열렬한.
Dogma. Tenet.
주의, 교리.
Farce.
의구 등이 희박한, 부족한.
Expiate.
속죄하다, 보상하다.
Fiasco.
큰 실수, 대실패.
Onerous.
번거로운, 성가신.
Capitulate.
항복하다, 굴복하다.
Puerile.
어린, 철없는.
Weasel.
족제비, 회피하다, 얼버무리다.
Cessation.
정지, 단절, 중단되다.
Linger.
오래 남다, 오래 머물다, 좀처럼 사라지지 않다.
Hyperbole.
과장법.
Subservient.
부차적인, 종속적인, 비굴한.
Dividend.
배당금, 분배금.
Intransigent.
양보하지 않는, 비타협적인.
Virtuoso.
예술의 거장, 대가.
Ulterior.
이면의, 저쪽의, 숨은.
Despotic.
전제적인, 독재적인.
Gratify.
만족시키다, 즐겁게 하다.
Gratuitous.
공짜의, 이유 없는, 불필요한.
Gratis.
무료로, 공짜로.
Ingratitude.
배은망덕, 은혜를 저버림.
Ingratiate.
마음에 들도록 하다, 비위를 맞추다.
Aggregate.
모이다, 합계가 얼마가 되다, 총액, 합계.
Congregate.
모이다, 집합하다.
Gregarious.
사교적인, 군거하는.
Segregate.
차별하다, 분리하다, 격리하다.
Egregious.
지독한, 터무니없는, 엄청난.
자, 오십육 외우십시오.
오십칠 넘어갈게요.
Conflagration.
대화재, 큰 불.
Lugubrious.
울적한, 슬퍼하는.
Fanatic.
열광적인 애호가, 광신도.
Gibber.
횡설수설하다.
Metamorphosis.
변형, 대변화.
Opaque.
흐릿한, 불투명한, 알기 힘든, 명료하지 않은.
Cardiac.
심장의.
Barge.
진배, 바지선, 밀치고 나아가다.
Scramble.
기어오르다, 서로 밀치다, 간신히 해내다, 뒤섞다.
Buxom.
포동포동한, 풍만한.
Solicitude.
염려, 불안.
Dampen.
축축하게 하다, 풀죽게 하다.
Abyss.
심연, 끝없이 깊은 나락.
Unassuming.
앞에 나서지 않는, 겸손한.
Asperse.
중상 비방하다, 퍼붓다.
Sanguinary.
잔인한, 피비린내 나는.
Conjugate.
쌍으로 결합된, 결합시키다.
Perforate.
구멍을 뚫다, 관통하다.
Loot.
약탈하다, 약탈품.
Digress.
본론에서 벗어나다.
Egress.
밖으로 나감, 출구.
Ingress.
입장, 입구, 입장권.
Regress.
후퇴하다, 퇴보하다.
Transgress.
위반하다, 어긋나다.
Judicious.
판단력 있는, 현명한.
Judicial.
사법의, 재판상의.
Juridical.
사법의, 법률상의, 법관의.
Adjudicate.
판결하다, 선고하다.
Judicature.
사법제도, 사법부.
Jurisdiction.
재판권, 사법권.
자, 보십시오. 오십칠. 자, 오십팔 넘어갈게요.
Voluptuous.
관능적인, 주색에 빠지는, 기분 좋은.
Nepotism.
연고자 등용, 정실인사.
Lunatic.
미친, 미치광이.
Meander.
굽이쳐 흐르다, 정처 없이 걷다.
Squabble.
시끄러운 말다툼, 시비.
Bloat.
부풀다, 확장하다.
Brawl.
말다툼, 싸움, 싸우다.
Devout.
신앙심이 두터운, 경건한, 열렬한.
Tremor.
전율, 떨림.
Copious.
풍부한, 남아도는.
Lampoon.
풍자, 풍자문.
Bonanza.
노다지, 온수대통.
Take off.
출발적, 이륙, 도약. 패러디, 모방, 제거, 분리.
Puny.
조그마한, 빈약한.
Abominate.
혐오하다, 매우 싫어하다.
Dilatory.
지연하는, 시간을 끄는.
Amble.
천천히 걷다.
Imperious.
오만한, 고압적인.
Semblance.
외형, 모양, 유사함.
Splotch.
얼룩, 반점, 얼룩지게 하다.
Zenith.
절정, 클라이맥스.
꼭대기.
Demystify.
무엇의 신비성을 깨다, 수수께끼를 풀다.
Torpid.
무감각한, 활기 없는, 동면 중인.
Endue.
능력, 재능 등을 부여하다.
Lateral.
옆의, 측면의.
Bilateral.
양측의, 쌍무적인.
Unilateral.
일방적인, 한쪽만의.
Collateral.
나란히 있는, 부수적인, 담보물.
Multilateral.
다변의, 다국간의, 다각적인.
Dilate.
팽창하다, 넓히다.
Audit.
회계,
오십팔 보세요. 자, 오십구 넘어갈게요.
Audit.
회계감사, 회계감사하다. 품질 수준에 대한 검사.
Groom.
신랑, 동물, 가죽, 털 등을 손질하다, 다듬다.
Ogre.
도깨비, 괴물, 거인.
Cur.
똥개, 하찮은 인간.
Pygmy.
난쟁이, 동물, 식물이 아주 작은.
Cameo.
카메오, 유명 배우의 단역 출연. 짧으나 인상적인 글.
Scorch.
겉을 태우다, 눕게 하다, 마르다, 반란, 폭동, 폭동을 일으키다, 무엇을 잔뜩 실은, 무엇을 가득 담고 있는,
Mutiny. Laden. Nudge.
팔꿈치로 쿡 찌르다, 남의 주의를 환기하다, 무엇을 조금씩 나아가다,
Denature.
무엇의 성질을 바꾸다,
Prophecy.
예언, 예측, 감하다, 공제하다, 시들다, 약해지다, 친구, 동료, 시들다, 오그라들다, 업보, 인과응보, 찰과상, 마멸, 보석, 보석금, 신성함을 더럽히다, 모독하다, 조금씩 야금야금 먹다, 물어뜯다, 등 부분의, 분비하다, 비밀로 하다, 간청하다, 졸라대다, 간절히 원하다,
Deduct. Wilt. Comrade. Shrivel. Karma. Abrasion. Bail. Desecrate. Nibble. Dorsal. Secrete. Solicit. Circumlocution.
완곡어법, 우회적으로 말하기, 불명예, 오명, 악평, 욕설,
Obloquy. Soliloquy.
독백,
Loquacious.
수다스러운, 구어의,
Colloquial. Interlocutor.
대담자, 대화자,
Collogue.
밀담하다, 공모하다,
Multiloquent.
수다스러운.
유닛 오십구 보세요.
자, 육십 갈게, 육십.
Mendicancy.
거지생활, 구걸.
Bigotry.
편협함, 고집불통.
Wrangle.
언쟁하다, 말다툼하다.
Ooze.
물, 공기 등이 새다, 스며나오다.
Strew.
흩뿌리다, 무엇의 표면을 온통 뒤덮다.
Manifold.
가지각색의, 다양한.
Myriad.
무수함, 무수히 많음.
Berate.
무엇을 호되게 꾸짖다.
Hulk.
거한, 큰 물건. 배, 폐선의 선체.
Extirpate.
근절하다, 멸종시키다.
Flare.
재주, 재능.
Pose.
자세, 포즈, 자세를 취하다. 무엇인 채 하다.
Acme.
절정, 전성기, 꼭대기.
Apex.
절정, 꼭대기.
Divest.
빼앗다, 박탈하다, 없애다, 옷을 벗다.
Blot.
얼룩, 더러움, 더럽히다, 가리다, 덮다.
Assuage.
누그러뜨리다, 진정시키다.
Vilify.
비방하다, 헐뜯다.
Deluxe.
호화로운, 호화판, 특등품.
Lucid.
명쾌한, 맑은, 의식이 또렷한.
Pellucid.
투명한, 맑은, 깨끗한.
Luminary.
지도자, 명사, 조명등.
Elucidate.
사실을 밝히다, 명백히 하다, 설명하다.
Lucent.
빛나는, 번쩍이는.
Translucent.
반투명의, 거짓없는.
Luminous.
빛을 내는, 반짝이는, 아주 선명한.
Interlude.
막간, 시간과 시간 사이.
Postlude.
후주곡, 전주곡, 서곡.
Prelude.
자, 육십 보세요.
자, 한자 볼게요. 한자 봅시다. 자, 한증, 높은 열속에서 몸에 땀 흘려 병을 치료하는 일, 땀한 찔증, 한증, 함구, 동화람 입구, 입을 다물고 말을 하지 않음, 유사 겸구, 함묵, 그리고 반대어 개구, 함지, 다함못지, 해가 진다고 하는 서쪽의 큰 연못, 부상하고 이렇게 반대되는 말로 기출에 이제 나왔어요. 해가 지는 골짜기라는 뜻으로 날이 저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함추, 품을 함, 쌓을 추, 속에 간직하여 드러나지 아니함, 풍부한 내용이나 깊은 뜻이 들어있음. 합방, 합하람 나라방, 두세 나라 하나로 합, 하나의 나라로 합침, 합병. 그다음에 항간, 보통 사람들 사이, 거리항, 사이강, 항간. 그다음에 해박, 다방면으로 학식이 넓음. 해지, 당사자 중 한쪽에서 표시로 계약상의 법률관계를 장래에 대해 소멸시키는 것. 그다음에 험준, 험아름 높을 준, 지세가 썩 높고도 가파름. 그다음에 현안, 매달현, 생각할 안, 이전부터 의논하여 오면서도 아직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나 의안, 현안. 현자, 드러나는 것이 두드러져 분명함. 아, 현저, 현저, 나타날 현, 나타날 저, 현저. 혐오, 싫어할 혐, 미워로, 싫어하고 미워함. 형통, 형통할 형, 통할 통, 온갖 일이 뜻대로 잘됨. 호구, 풀칠할 호, 입구, 겨우먹고삼, 입에 풀칠을 함. 호양, 서로 사양할 양, 서로 양보함, 피차 사양함. 호환, 서로 교환함. 혼일, 섞으론 한일, 섞어서 하나로 만드는 것. 화두, 말할 화, 머리두, 말머리. 불교에서 참선한 사람에게 도를 깨우치게 하기 위해 내는 문제, 화두. 화창, 화할 화, 화창할 창, 날씨가 온화하고 맑음. 확, 확집, 확실할, 확 잡을 집, 자기 주장을 굳게 고집함. 확충, 넓히고 보태 충실하게 함.
그다음에 황약, 거칠함, 서늘할 약, 황폐하여 거칠고 쓸쓸함. 회동, 모일에 모일동, 같은 목소리에서의 모일. 회한, 뉘우치고 한탄함. 그다음에 훈제, 연기, 길훈, 만들제. 소금에 절인 고기를 연기에 익혀 말리면서 그 연기 성분이 흡수되게 함 또는 그런 식품, 훈제. 훼손, 훼손할 훼, 덜 손, 체면 명예를 손상함. 휴식, 쉴유, 쉴게, 휴게. 일을 하거나 길을 걷다가 잠깐 쉰 휴게, 휴게소 할 때. 그다음에 휴대, 손에 들거나 몸에 지니면 가질 유 뛸 때 휴대. 흔적, 흔적은 자취죠. 뒤에 남은 자국, 흔적. 흔쾌, 기쁠은 즐거울 쾌, 기쁘고도 상쾌함. 희사, 기뿔이 베풀사, 남을 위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재물을 내놓음. 공인지사, 번역, 파비. 안 되는 사람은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 여소증하, 선포지혜, 뭐, 미운 아이 먼저 안아준다. 무호동중, 이자코. 호랑이 없는 고을에 살쾡이가 봄 노릇한다. 숙, 숙노비대전, 숙록비대전. 익힌 사슴가죽에 쓴 큰 법전. 법을 시행한 사람이 제 입장에 유리하도록 시행하는 경우를 이르는 말. 부의지언 무청언, 개설지언 물어언. 귀에다 대고 하는 말을 듣지 말고 새어나갈까 경계되는 말은 하지 마라. 정화, 부지혜, 하충, 부지빙. 우물의 개구리는 바다를 알지 못하고 여름벌레는 얼음을 알지 못한다. 자부담, 부지과, 부부런자, 지덕. 자식은 부모의 허물을 말하지 않으며 부모는 자식의 덕을 말하지 않는다. 자, 마지막. 동충하초. 겨울에는 벌레이던 것이 여름에는 풀이 된다는 뜻으로 동충하초과의 버섯을 통틀어 이르는 말. 거미, 매미 따위 곤충의 시체에 기생하여 자실체를 냄. 동충하초. 말마, 일문 불통, 한 글자도 읽지 못함. 병주고향, 타향이지만 오래 살아도 고향 같음. 제이 고향. 연리비약, 부부 사이가 화목함. 원리비익, 부부 사이가 화목함. 숭덕강업, 높은 덕과 큰 사업, 덕과 업을 높임. 활용점정, 용을 그릴 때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림. 가장 중요한 것을 마무리함. 일천천, 천자문 수천. 증거증, 증거, 증언, 검증, 방증. 나을, 나를비, 비행기 비상, 비약. 어이, 아이, 어다르고 아다르다. 같은 말이라도 말하기에 따라 다름. 달감, 감수, 감탄고토.
그다음에 고두사제, 머리를 조아려 사죄함. 백화난만, 온갖 꽃이 활짝 피어남. 선즉재인, 남보다 앞서 일을 도모하면 남을 이길 수 있음. 닮을사, 유사, 흡사, 근사. 차청, 차규, 마루를 빌리다가 방으로 들어 도와주면 끝을 모르고 요구함. 굴묘 편시, 묘를 파헤쳐 시체 매질함. 지나친 복수. 선후호락, 남보다 먼저 근심하고 남보다 나중에 즐거워함. 어린 사람의 마음. 학학, 군계일학, 학수고대. 임하림, 임시, 군림. 강로, 청, 강로, 청수. 나뭇잎이 져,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산의 모양, 산 모양이 드러나 맑고 빼어나다는 뜻으로 가을이 맑고 아름다운 경치. 낙엽이 져서 이런 산 모양이 드러난다는 뜻이래. 괄목상대, 눈을 비비고 다시 보며 상대를 대한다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학식이나 업적이 크게 진보한 것을 말함. 큰 바다양, 해양, 태평양, 서양, 동양. 기울경, 경사, 경청, 경향. 제목재, 소재, 재료, 취재, 인재. 백년하청, 백년이 지나도 황하강은 맑아지지 않음. 시간이 지나 유려지지 않음. 유유자적, 속세를 따라 속박되지 않고 잘 마음대로 삶. 머리 감을 목, 목욕. 원화소복, 화를 멀리하고 복을 불러들임. 다재다병, 재주가 많은 사람은 몸이 약하고 병이 많음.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옳고 그름을 가히 알 수 있음. 또역 역시. 상풍고절, 어려움에 처해도 굽히지 않는 높은 절개. 성시석, 백성 성명. 마부이침, 도끼를 갈아 침으로 만든, 꾸준히 노력함. 많죠 이거. 마부작침, 뭐 수적성천, 십벌지목, 우공이산, 적소성대, 적수성현, 적토성산, 전적천석, 철저성침. 하나도 모르겠지. <laughs> 마부이침, 마부작침 뭐 이런 거. 적 우공이산 요 정도까지만 알면 될 거야. 우공이산, 십벌지목 이것도. 속전속결, 싸움을 오래 끌지 않고 빨리 끝내. 설부화용, 눈처럼 흰 피부와 꽃처럼 예쁜 얼굴, 미녀. 징계취재, 뜨거운 국에 데이더니 냉채도 조심히 먹음. 트라우마가 생겨 만세 지나치게 조심, 조심함. 모상고절, 굽히지 않는 절개. 한우중동, 수레에 실어 운반하면 소가 땀을 흘리게 되고 쌓아 올리면 들보에 닿을 정도의 양이라는 뜻으로 장서가 많음을 이른 말. 책이 많다는 얘기래. 한우중동. 그다음에 호사유피, 호랑이 죽어도 가죽을 남김. 노당익장, 늙을수록 더 기를 내고 뜻을 굽혀야 함. 회사후소, 그림 그리는 일은 흰 바탕을 손질한 이후에 채색을 한다는 뜻으로 그림을 그릴 때 흰색을 제일 나중에 칠하여 딴 색을 한층 더 선명하게 함. 사람은 좋은 바탕이 있은 뒤에 문식을 더해야 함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 고식지계, 당장의 편안함을 위한 임시적인 방편. 고식책, 뭐 동족방료, 목전지계, 미봉지책, 미봉책, 변풍, 상석하대, 상하탱성, 인순고식, 임시방편, 임시방패, 임시방편, 임시변통, 임시처변, 하석상대, 뭐 이런 임시적으로 막는다는 뜻 미봉책하고, 뭐 상석하대는 뭐 윗, 윗돌을 빼서 아랫돌에 굽는, 뭐 돋는다, 뭐 놓는다 이런 뜻이니까, 뭐 하석상대는 밑에 걸 빼서 위에다 놓는다, 뭐 이런 거 이런 뜻이고, 백전불굴, 백번 꺾여도 굽히지 않음, 불살작, 찬작, 갈고 닦으면 영구함이 찬작이다. 찬작. 고식지계, 당장의 편안을 위한 임시적인 방편, 왜 똑같은 거네. 여기 들어가 있네. 어, 막길이, 위원회, 등하불명, 가까이 있는 것을 모름, 외유내강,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럽지만 속은 강인함, 자격지심, 스스로 한 일에 대해 부족하다 여김, 널불보, 보통 보편적, 삐걱거리락, 알, 알력, 너물월, 초월, 탁월, 추월, 월것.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업 잘 들으시고 이따가 다섯 시 십 분에 독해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